자, 6부 주로 <clears throat> 어디와 관련된 예상 문제를 살펴볼 거냐면, 아무래도 28류하고 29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정도는 좀 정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28류하고 29류 중심으로 한번 좀 정리를 할 텐데, 자, 28류, 29류와 관련해서 28류하고 29류 같은 경우에는 뭐 4단위 호도 많고 일단 호의 용어 자체가 굉장히 낯설은 친구이기 때문에 철저히 주규정을 기준점으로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각각의 주규정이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는 친구인지 그걸 아셔야지 디테일한 것들은 뭐 그 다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주규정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중에서도 조금 더 중요도가 있는 친구가 뭘까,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28류에는 기본적으로 화학적으로 단일한 원소, 그 다음에 화합물, 요게 품목 분류가 되죠. 28류에는. 자, 이 관련된 규정은 주 1에 있습니다. 28류 주 1. 자, 그 다음에 29류와 관련돼서는 화학적으로 단일한 유기 화합물이라고 29류 주 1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건 뭐 여러 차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미 기출이 여러 차례 됐었죠. 자, 그 다음에 이 화학적으로 단일하다라고 하는 각각의 주1 규정에 추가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불순물, 28류, 29류와 관련된 불순물까지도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됩니다. 28류도 마찬가지고요. 어차피 28류나 29류 두 개 총설은 같은 불순물과 관련된 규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용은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주인데요. 28류 주인데 주 2에 언급되어 있는 물품들이 뭐 하는 친구냐면 탄소 화합물들이에요. 탄소 화합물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탄소 화합물은 대표적인 유기화합물 중에 하나라고 했잖아요. 유기화합물은 어디예요? 29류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특이하기도 하고 사실은 중요한 친구입니다. 탄소 화합물임에도 불구하고 29류가 아니라 28류에 분류가 되는 친구예요. 28류에 분류되는.
자, 그 다음에 29류 주2에는 무슨 내용이 있냐면 이것도 기출됐었죠. 29류 주2를 우리가 그냥 제외 규정이라고 알고 있는데 거기에 언급되어 있는 친구가요, 얘네들도 탄소화합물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탄소화합물은 29류의 품목 분류 된다라는 게 그게 대원칙이었잖아요. 근데 주2에서 언급한 탄소화합물은 29류에서 제외되는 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툭툭 튀는 애들이 중요한 겁니다. 28류, 29류 같은 경우에는 뭐 주1 같은 경우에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각각 이제 좋다. 28류에는 화학적으로 단일한 원소하고 화합물을 품목 분류하고 29류에는 화학적으로 단일한 유기화합물을 품목 분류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예외가 없는가? 예외가 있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예외들과 관련된 부분들은 각각 총설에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총설. 28류 총설, 그 다음에 29류 총설에서 화학적으로 단일하지 않은 원소하고 화합물임에도 불구하고 28류에 분류되는 친구들이 총설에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패턴은 이제 28류 거 봤으니까 똑같죠? 자, 화학적으로 단일하지 않은 화합물임에도 불구하고 29류에 분류가 된 애들이 있어요. 자, 이게 총설과 관련된 내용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각각 류를 한번 살펴보면 28류 주3 제외 물품입니다. 그 다음에 28류와 관련해 가지고 주6, 이러다가 주규정보 다 쓰겠네요. 자, 28류 주6 같은 경우에는 2844하, 그 다음에 동위원소와 관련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주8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38류 공부할 때도 봤고 여러 차례 봤었습니다. 주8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출이 한 두 차례 정도 됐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전자공업에 사용하기 위해서 도프 처리한 화학 원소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28류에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이 친구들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9류에서 우리가 조금 보충해야 될 부분은 주 5, 요것도 기출됐었죠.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염하고 에스테르 등의 분류 규정.
자, 그 다음에 주8. 주8 같은 경우에도 기출이 됐었죠. 2937의 호르몬과 관련된 분류 규정이었죠. 2937 호르몬 분류 규정. 자, 주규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최소한 요 범위는 커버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호의 용어는 어떻게 좀 처리를 해야 되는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각 절의 표제들 있죠. 절의 표제하고 그 절 안에 들어오는 4단위 호들 있잖아요. 걔네들 범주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그것 이상으로는 이 주규정에서 언급하는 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28류 주2에 28류의 품목 분류가 되는 특이한 탄소화합물과 관련해서 4단위 호가 몇 개가 나오냐면 16개가 나와요. 16개. 그러니까 주규정과 관련된 4단위 호의 용어를 여러분들께서 최우선순위로 두시는 거예요. 28류, 29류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지난번에 이런 패턴을 한번 봤었잖아요. 2937의 호의 용어 쓰시고 2937과 관련된 주규정 쓰세요. 그런 식으로 28류하고 29류 호의 용어는 특히나 우선순위를 그쪽에 두시는 겁니다. 주규정과 연관성이 있는 주규정에서 언급된 호의 용어부터 여러분들께서 우선순위를 두시는 겁니다.